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의 중간 다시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신 주님, 악하고 교만했던 마음과 깨닫지 못한 가운데에 지었던 죄악된 행동과 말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오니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와 주님의 뜻에 더욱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주시는 기쁨 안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항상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세상의 기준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함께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분들에게 지혜와 건강을 허락해 주시어서 말씀과 사역 가운데 주님의 사랑과 능력이 나타나고 우리 교회가 세상의 기준이 되는 교회로 건강하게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올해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 위해 함께 나아가고자 하오니 저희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서 또 우리나라에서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순간 세상의 전쟁과 고통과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의 평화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전쟁의 소식이 그치고 오직 주님을 향한 기쁨의 찬양과 감사가 넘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가 살아가는 이 땅과 이 나라를 사랑하여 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신앙의 유산을 잘 이어받고 주님을 향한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서 주시는 복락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이 예배를 통해 저희에게 남은 한 주간 살아갈 힘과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영광과 존귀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예배드립니다. 이 자리에 모인 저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무엘상 2장 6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아멘.
반갑습니다. 일상생활을 벗어나 예배의 자리로 오신 여러분께 하나님께서 필요한 말씀과 은혜를 부어주실 이 시간을 기대합니다. 아멘. 우리의 일상을 보내다 보면 가끔씩 만나게 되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 어려움은 문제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어려움, 이 문제들이 때로는 그 원인이 명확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정확히는 명확하다, 명확하지 않다라기보다는 복합적인 이유가 있어서 그 이유들로 인해서 우리는 삶 속에서 어려움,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신앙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세상에서는 흔히 재수가 없다 혹은 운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거나 마치 뜻밖의 사고를 만났다처럼 보고 지나가기도 합니다. 이러한 어려움, 문제 그리고 이러한 운이 없는 것은 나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비록 문제이긴 하지만 어쩔 수 없다라고 여기고 이렇게 넘길 수 있겠지만 믿음이 있는 사람 그리고 신앙생활을 잘 이어나가고 있는 사람은 이러한 문제를 만나게 된다면 이 문제에 대해서 더욱더 어렵게 대하고 왜 이런 일이 이 사람에게 일어났는지 이것에 대해서 의문을 갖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신앙을 저버리게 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물론 그 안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송구영신 예배 때 뽑은 말씀 카드는 사무엘상 2장 7절의 말씀입니다. 처음 이 말씀을 뽑고 읽었을 때는 저의 지난 날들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모든 시간들을 돌이켜본다면 추억으로 볼 수 있겠지만 그때의 그 마음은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려웠던 순간들 그리고 감사했던 순간들이 이 사무엘상 2장 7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떠올랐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사무엘상 2장 7절 이 말씀을 고백한 한나의 기도가 그리고 한나의 삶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자녀가 없음에 대한 어려움을 만났던 한나의 기도를 통해 마침내 그 어려움 가운데서 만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의 기도, 이것을 통해 우리가 어려움을 만났을 때 우리가 고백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바른 고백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더욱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한나의 삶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삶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전 말씀인 사무엘상 1장 5절과 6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아멘. 5절과 6절의 말씀을 통해 한나가 겪은 어려움은, 이 자녀가 없는 이 어려움의 문제는 한나에게 있지 않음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한나의 임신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사건인 것입니다. 우리는 삶 가운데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그 원인에 대해서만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왜 그러한 일이 하필 나에게 일어났는지를 이것에 대해서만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만 급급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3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시련을 통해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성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나에게 어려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은 한나를 기도의 자리로 더욱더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사실 한나는 자녀의 문제만을 제외한다면 남편의 사랑을 충분히 받던 사람이었고 남편 또한 한나를 너무나 사랑하였습니다. 그러나 한나에게 자녀가 없었고 이는 남편에게 브닌나라는 또 다른 부인을 맞아들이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브닌나는 자녀가 없는 한나를 더욱더, 그리고 한나가 남편에게 사랑받는 것에 대해서 불만이 있었고 질투심으로 한나를 괴롭게 하였습니다. 이러한 한나와 브닌나의 관계는요, 구약 성경 중에 두 인물의 관계와 비슷합니다. 바로 레아와 라헬입니다. 라헬은 남편 야곱의 사랑을 받았지만 자녀는 하나님께서 처음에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언니 레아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자녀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한나와 브닌나와는 다르게 오히려 자녀가 없던 라헬이 언니 레아를 시기하였고 남편에게 자신의 자녀를 낳으라 이렇게 야곱에게 요구합니다. 그러나 한나는 브닌나를 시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브닌나가 사랑받는 한나를 시기하였습니다.
그렇기에 한나에게 있어서 이러한 어려움은, 한나가 겪고 있는 그 어려움은 더욱더 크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자신이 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죄인에게 내려진 어려움이 아니었고 의인에게 내려진 어려움이었습니다. 이러한 한나의 어려움은 이후에 사무엘을 낳기 위한 마치 산고의 고통과 같았습니다. 만일 한나가 자녀 없이 남편의 사랑만을 받아 충분한 사람이었다면 한나의 발걸음이 성전을 향해 갈 수 있었을까요? 성전을 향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자신의 자녀를 서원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을까요? 그러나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과정이었고 결국 한나를 통해 사무엘이 이러한 환경 가운데 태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개입을 통해 문제를 만난 한나의 삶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의 어려움을 만났을 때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태도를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라헬처럼 원망하는 것이 아닌 한나처럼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더욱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한나처럼 기도의 자리를 굳건히 지켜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는 우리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감사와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나의 기도 속에는 감사와 하나님의 주권이 고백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인 2장 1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아멘. 2장 1절을 통해 한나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나 한나의 상황만을 보았을 때는 마냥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한나는 하나님 앞에 믿음과 감사의 마음으로 기도하고 서원하였고 하나님께서는 한나에게 사무엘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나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하나님 앞에 서원한 아들인 사무엘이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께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하나님께 드린 한나의 고백은 앞의 상황과는 다르게 감사의 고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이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감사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까? 히브리서 11장 1절의 말씀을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즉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뢰함으로 장차 성취될 약속에 대해서 성취된 실체의 모습을 미리 본다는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이미 받을 것을 그리고 이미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감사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까? 어려운 것이겠죠. 그러나 한나는 어떠하였습니까? 한나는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경험합니다. 그렇기에 그러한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경험한 한나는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이것을 넘어서 자신의 삶 자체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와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한나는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린 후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상 2장 21절을 보면 사무엘 이후에도 세 아들과 두 딸을 한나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경험하고 고백하는 한나의 삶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미 받고 난 이후에 하는 감사가 아닌 삶의 주인이 누구에게 있는지 신실한 고백으로 삶 가운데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래전에 보았던 영화 중에 관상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보신 분도 워낙 오래된 영화이기 때문에 보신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저는 많은 장면 중에서 마지막 장면이 가장 인상 깊습니다. 이 관상에 대한 영화이고요. 그래서 이 누가 왕이 될 것인가, 그래서 누가 반란을 일으킬 것인가, 요것에 대한 영화인데 이제 송강호 씨가 이 영화에서 마지막에 자신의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영화를 이제 좀 워낙 오래된 영화니까 한번 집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마지막에 자신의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거짓말을 합니다. 마지막 내용을 보면 이 송강호의 아들을 죽일 수 있는 이 수양대군이라는 사람이 송강호 관상가에게 묻습니다. 내가 아직도 왕이 될 상이냐라고 제가 살리지 못해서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이 관상가 송강호가 이야기합니다. 네, 왕이 될 상입니다. 성군이 되실 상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듣고 흡족해하면서 이제 돌아가는데 돌아가다가 이제 갑자기 화살을 쏴서 송강호의 아들을 죽입니다. 죽이고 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미 이상하다. 나는 이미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왕이 될 상이라니.
뭔가 이 마지막 문장이 저에게 좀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제가 잘 살리지 못해서 요거는 조금 어려워 죄송하고요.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을 받고 난 이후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도 물론 귀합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도 귀한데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내가 이미 받을 것 또한 감사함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 또한 귀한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분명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고백할 때, 그 사실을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화와 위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간절히 믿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실 예전에 제가 직접 겪었던 일이 있어서 사실 조금 고민을 하다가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이 예화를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저는 부모님께서 단독 이제 비전교회에서 지금도 물론 뭐 비전교회입니다만 목회를 하고 계신데, 예전에 제가 고등학교 때 저희 교회 근처에 다른 교단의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서는 항상 그 동네에 탄광촌이었던 동네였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항상 조금씩 배고파하고 그런 분위기 가운데 그 교회의 사모님께서 항상 배고픈 아이들을 위해서 맛있는 간식을 해주시고 그렇게 같이 어울리고 이렇게 먹고 노는 약간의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학교를 다녀오고 나서 뭔가 어른들께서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시고 뭔가 상황이 안 좋게 흘러가는 걸 느꼈습니다. 소방차가 왔었고요. 그래서 나중에 좀 제가 더 크고 난 다음에 이후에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 가스 사고가 있었어가지고 사모님께서 불을 켜시다가 이 가스가 터지면서 많은 아이들이 다치고 사모님께서도 크게 다치셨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사모님하고 대화는 많이 해본 적은 없습니다. 없는데 뭔가 같은 동네 가운데 이웃이었고 뭔가 그 하나님의 일을 하고 목회를 하시는 사모님이셨기 때문에 왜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에 대한 고민을 한동안 굉장히 많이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얘기는 사실 어디에도 얘기한 적이 없었던 이야기인데 한동안 제 마음 가운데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나의 삶 가운데 주관해 주시는 분이심을 내가 알고 그것 또한 믿음으로 고백하는데 왜 내 주변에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까?
이 강단에 올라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검색을 해봤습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그 해에 돌아가셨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이제 그 이후에 뉴스도 많이 제가 찾아보고 올라왔는데 그것을 보고 들었던 느낌은 물론 그 안에서도 그 안에 그 사건으로 통해서 많은 아이들이 또 관심을 받고 이후에 그 교회 가운데서도 그 교단에서 비추어지고 여러 가지 지원과 그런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그 남편 그리고 그 목사님만 생각해 보았을 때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우리 부모님 일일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한 경험을 제가 직접적으로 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그 교회 가운데 함께해 주셨던 것인가? 나의 삶은 그 안에서 제가 경험했던 것은 무슨 그것을 피해가서 감사 그런 개념이 아니라 나의 삶 가운데 그럼에도 내가 알지 못하게 함께해 주셨구나. 그리고 그 이후에 그 목사님의 삶도 계속 같이 가주시겠구나 하는 것을 느꼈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경험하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귀한 고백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그 어려움을 놓고 그 어려움 이외의 것을 보았을 때 나의 삶은 지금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가? 나의 삶은 너무나 혹시 평안해서 내가 그것을 놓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한나의 삶은 어쩌면 우리의 삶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고난을 만났을 때, 어려움을 만났을 때 우리는 이렇게 이러한 모습으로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앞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나의 고백처럼, 한나의 기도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오늘 그리고 한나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앞으로의 일상 가운데서 어떻게 임하실지 그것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나의 고백이, 한나의 기도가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난 앞에 무너지고 어려움 가운데서 신앙을 저버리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이곳에 있고 이 말씀에 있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을 온전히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시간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